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89장 찬양하겠습니다. 289장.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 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춰 저 멀리 하늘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천성에 <coughs> 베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아멘. 요한복음 2장 1절부터 12절입니다. 요한복음 2장 1절부터 12절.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시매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들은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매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그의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니라. 아멘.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킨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차적으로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예수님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 혼인잔치를 돕기 위해서, 혼주들을 돕기 위해서 좋은 포도주를 만들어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당시 혼인잔치는 일주일 보름씩 계속 진행되는 경우가 많았고요. 그때 이제 포도주가 떨어지는 것은 접대상 심각한 실책이었습니다. 우리나라 옛날 결혼식에서도 음식이 떨어지면은 안 되었던 것처럼 그 당시는 <clears throat> 포도주가 떨어지면 크나큰 결례였다라고 하는 것이고, 경우에 따라서는 소송이 들어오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혼주들에게는 이제 중대한 문제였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것을 해결해 주신 겁니다. 병자를 고치거나 죽은 나사로를 살리거나 또 오병이어의 기적을 이루는 등의 스케일이 큰 <clears throat> 그런 기적은 아니었습니다만은 어쨌든 혼주 측에서는 중대한 문제였고, 또 이것을 기적으로 경험한 사람들은 마리아와 물떠온 하인들 소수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이제 내부인들만 아는 기적이었습니다만은 예수님은 이제 긍휼히 여기는 마음 때문에 기적을 행하신 것이죠. 우리의 삶을 겸허하게 돌아보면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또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이렇게 저렇게 역사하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만 잘 인식하지 못하고 넘어갔을 뿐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연회장의 손님들도 이게 기적인지 잘 인식하지 못하고 넘어가는 것처럼 우리도 잘 인식하지 못하고 넘어가는 것들이 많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러나 세밀하게 돌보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우리에게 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요한복음이 가나의 혼인잔치 사건을 첫 번째 표적 사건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표적 사건은 첫 번째 표적, 요한복음은 총 7개의 그 표적 사건이 나오는데요. 물을 포도주로 이제 변화시킨 사역, 대체로 이제 장차 영혼들을 변화시키시는 예수님의 사역을 예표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진실로 삶을 드린 자는 진정한 질적 변화, 영적 차원에서의 변화를 경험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삶의 중심이 자기 자신에서 예수님으로 완전히 변화됨으로써 하늘의 생명을 간직한 자가 되는 것이죠. 포도주는 복음서에서 예수님 자신의 피로 은유되고 있고요. 피는 곧 또 생명입니다. 요한복음에서 피는 곧 생명으로 은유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생각한다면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또 생명 없는 자에서 하늘의 생명을 간직한 자로 변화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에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십자가의 때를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clears throat> 자신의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쏟으심으로써 변화시키는 일은 곧 일어나게 될 것이다. 그때는 영적 생명인 이 포도, 영적 생명인 피, 이 포도주는 결코 부족함이 없을 것이다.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신 겁니다. 다음으로 묵상할 것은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실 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하시지 않고 그냥 빈 항아리에 포도주를 만들어 놓으셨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겁니다. 우리 오병이어의 기적을 생각을 해보면은 예수님 하늘에서 먹을 것을 그냥 쏟아내리게 하셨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기적의 재료가 되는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를 필요로 하시죠. 그것을 가지고 기적을 일으키시는 겁니다. 엘리야 시대 시돈 땅 사르밧 과부집에서 나타난 기적의 재료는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에게 마지막 남은 음식 가루 한 움큼과 병에 든 조금의 이제 기름인 것이죠.
자, 오늘의 기적에서도 포도주를 만들기 위해서는 하인들이 이제 항아리에 물을 떠 채워다 넣는 기초적 순종이 필요했습니다. 기적을 위한 재료가 필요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십니다. 옛날에 이제 재래식 펌프가 있을 때 마중물이라고 하는 게 있었잖아요. <clears throat> 땅속에서 물을 퍼올리기 위해서 한 바가지 물이 꼭 예비되어 있어야만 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제 그런 것이 없으면 아무리 펌프질해도 물이 올라오지가 않죠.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의 순종은 또 이 마중물과도 같다. 하나님은 우리의 순종을 재료로 자신의 일을 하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하인들에게는 돌 항아리에 물을 떠서 사람들에게 갖다 주라는 명령이 영문을 알 수 없는 명령이었겠습니다마는, 원래 항아리의 물은 손과 발을 씻는 데 필요한 물이었거든요. 이걸 떠다가 손님들에게 갖다 주라. 영문을 모르는 이상한 명령이었던 것이죠. 그러나 그들이 순종했을 때 그들만이 기적의 비밀을 또 체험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하나님이 채우실 때 어떻게 채우신다고 합니까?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 되어 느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그러니까 너희가 먼저 주어야 내가 채워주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것처럼 이제 하나님의 역사하시기 위해서는 항상 어떤 우리의 기초적 순종의 자세, 기반이 되는 마중물과 같은 그런 순종의 자세가 늘 필요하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행하심은 어떤 드림과 또 순종의 통로가 있어야 한다는 사실 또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킨 것 같이 우리 인생을 근원적인 수준으로 또 변화시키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단지 윤리적인 그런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늘 생명을 간직한 자로 이 땅 가운데 하늘 생명을 나타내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 못 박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음을 감사하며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어둠의 권세를 이기는 삶을 오늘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